지난 2일 서울 강남구 압구정역 인근에서 롤스로이스 차량이 돌진해 20대 여성이 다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사고에 대해 피해자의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졌는데요. 3일 유튜버 카라큘라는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 2개를 올렸습니다. 사고 당시 롤스로이스 SUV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20대 여성을 들이받고 그대로 끌고 가 건물 외벽 등을 연이어 들이받았는데요. 피해자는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곧장 수술을 받았습니다. 당시 목격자에 따르면 사고가 난 후 운전자가 횡설수설거려 음주운전을 의심했으나 마약류 시약 검사에서 케타민 양성 반응이 나와 체포됐습니다. 카라큘라는 피해 여성은 양쪽 다리 모두 개방골절되고 두피가 손상되는 등 얼굴과 복부에 심각한 부상으로 현재 인근 병원 중환자실에서 7시간 넘게 응급수술을 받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피해 여성은 학업을 위해 서울로 상경해 힘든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귀가하기 위해 지하철을 타려고 길을 걷던 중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피해자는 20대 꽃다운 나이다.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고 담당 주치의는 생사를 장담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보겠다는 말을 가족에게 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카라큘라는 가해자는 사고 직후 피해자가 차량 밑에 깔려있음에도 차에서 내리지 않았다. 차 밑에 사람 있다고 소리치는 주변 행인의 외침에도 갑자기 엑셀을 밟아 피해자를 매달고 건물 외벽을 들이받았고 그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됐다고 주장했는데요. 카라큘라는 가해자가 서울 강남경찰서에서 대형 로펌 소속 변호사와 함께 여유롭게 웃으며 조사받고 있는 걸 경찰서에 방문한 저와 제작진이 직접 목격했다며 가해자에 대한 제보를 받는다고 알렸습니다.